자, 지금 시간이 2025년 6월 18일 수요일 오후 5시 6분입니다. 예, 장 끝났고요. 진짜 하루하루 다른 것 같아요. 하루하루. 아, 이게 지금 봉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아, 오늘 저가를 깨야 되는데, 오늘 저가를 깨야 되는 날이에요. 깨야 되는 날. 예? 저가를 깨야 하락할 수 있는 날인데, 선물은 깨졌고 레버리지도 깨졌어요. 선물하고 레버리지는 다 깼는데 지수는 지켰어요. 코스피 200 지수는. 그래서 아직 이게 좀 너무 아쉬운 거죠. 이렇게 그린 게. 저가를 깨고 올렸으면 차라리 나왔을 텐데 저가를 지켰습니다. 아, 지금 뭐 이게 지금 볼밴을 다 넘은 상태란 말이에요. 예. 볼밴을 다 넘었고, 이게 지금 코스피 200 지수로 보니까 이렇지, 코스피 지수로 보면 여기가 과열을 지났어요. 과열을 지났다고 지금. 예. 2916이 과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을 완전히 벗어나 있는 거예요. 예. 지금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을 완전히 벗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을 벗어났으니까 매도를 해야 되는데, 매도를 하면 지수를 끌어올려요. 그러니까 예, 매도자 입장에서는 정말 정말 답답한 거죠. 제가 비싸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소용이 없어요. 비싸도 계속 올려. 그러니까 사람들 눈에는 비싸다라는 건 눈에 안 들어와요. 당장 지수가 오르고 있는데 제가 비싸다고 떠들어 봐야 의미가 없는 거죠. 지금 뭐 일봉만 붙들고, 예, 그냥 계속 버티는 거예요. 주봉이 어떻게 되든 말든 일봉만 붙들고 가는 거라 그렇습니다. 뭐 말이 필요 없죠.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위치는 뭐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버팅기는 거라. 예, 무조건 버팅기는 거예요. 예, 그럴만하죠. 예, 지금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 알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 만약에 여기서 윗꼬리 잘못 그리면 여기가 고점이에요. 네? 여기다가 윗꼬리를 잘못 그려버리면 여기가 고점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길 고점으로 두기 싫으면 계속 버팅겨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답답한 건 뭐냐면, 그러면 이렇게 그릴 거면 애초부터 바닥에서 긁고 올라왔으면 눈치를 채고, 예, 아, 여기가 바닥이겠구나 하겠는데, 바닥에서 360까지 올라올 때는 아무것도 안 하다가, 예, 360 넘어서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돈이 딱 4조예요, 4조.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은 4조를 가지고 끌어올리고 있는 거고, 개인은 3조를 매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금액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위협적일 만큼의 돈은 아직까지는 아닌 거죠. 물론 남아있는 8거래일 동안 이제 외국인은 더 사고 개인이 더 팔면 위력이 생길지는 몰라도, 이 4조라는 돈이 그렇게 막 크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죠. 네. 2023년도 11월 달에 한 달 동안에 개인이 매도한 돈이 6조인가 그래요. 6조. 네, 그리고 2개월 동안 13.5조를 매도했어요. 두 달 동안 매도한 금액이 13.5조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 정도의 위력은 아직 아닌 거예요. 예, 아직 한 달 집계로도 3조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아직은 긴가민가한 거죠. 줄이면 상승 탄력이 확실히 떨어질 수 있는데, 어제까지 2조 6천억으로 줄였으니까 어쨌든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컸다면 오늘은 다시 3조 원대로 올려놨기 때문에 다시 이제 물음표가 생긴 거죠. 시간은 8거래일, 돈은 3조. 예. 개인에게 매수를 줘야 되는데 아침에는 매수를 주더니 저녁 때는 매도로 바꿔놨어요. 예. 그러니까 개인한테 매수를 주면 무너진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걸 계속 매도로 바꿔놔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이 너무 아쉽네요. 가격적으로는 저는 이야기할 게 없다고 봐요. 지금 위치는 가격으로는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어. 이걸 보고 이게 지금, 예, 저렴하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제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답이 없는 거예요. 이거 지금 공중에다 그냥 띄워놓은 거잖아요. 공중에다 띄워놓고 이대로 마감하겠다는 거니까 이거를 밖에 안 남았는데 뭐 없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까지 난리를 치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아니, 봉을 그려가면서 올리든가. 봉을 그리지도 않잖아요. 예, 봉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예, 무작정 끌어올리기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봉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예? 그러니까 과거의 데이터에서는 이런 봉이 있는지 몰라도, 예, 제가 분석을 하면서 이런 봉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예. 이 정도 심한 봉이 작년 8월달 아니지, 작년 8월달도 이 정도는 안 돼요. 작년 8월달도 이 정도는 안 되는 봉인 거예요. 근데도 감잖아요. 작년 8월달에 쏟아질 때도 이 정도도 안 되는데도 다 감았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데도, 예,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분석자 입장에서는 정말 머리 아픈 거죠. 예, 뭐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분석이 하나도 안 맞는다고. 예, 할 말이 없어요. 예? 이렇게 봉을 그리면 할 말이 없는 거죠. 이 봉의 다음 봉도 똑같아요. 이 봉의 다음 봉도 똑같습니다. 또 공중에 떠 있어요. 이건 해소가 되는 봉이 아니에요. 지금 과열의 위치가 387까지밖에 안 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올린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해결이 안 돼. 근데 해결이 안 되는데 계속 그냥 끌고 가는 거죠. 근데 끌고 가는데 돈을 갖고 끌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돈도 없어. 네? 돈도 그렇게 많지 않다고요. 뭐 조 단위로 하는 게 아니라 1,000억, 2,000억 뭐 이런 돈을 가지고 지금 핸들링을 하고 있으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걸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차라리 매일매일 그냥 5천억, 7천억 막 이렇게 들이밀면 포기라도 하겠어요. 근데 지금은 만기 지나고 나서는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라서 괴롭지만 어쨌든 시간을 두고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주봉은 다음 봉이 돼도 또 과열이에요. 계속 과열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의 핵심은, 예, 고가를 주면 무너진다는 거예요. 예? 고가를 주면 무너진다는 겁니다.
예. 지금 상태에서 고가를 내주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무너지는 봉이 큰 봉이 무너지는 거예요. 작은 봉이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큰 봉이 무너져요. 2개월 봉 이런 봉들이 무너진다. 이런 봉들은 한번 무너지면 살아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버티는 거죠. 지금 뭐, 예, 막말로 지금 차에 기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차에 기름이 하나도 없는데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차는 계속 가요. 기름은 다 떨어졌는데. 예. 지금 제가 그 상황을 보고 있는 거예요. 기름은 다 떨어진 게 보여. 근데 차는 더 빨리 달려. 그러면 제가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 어? 차가 달리고 있으니까 이 차는 잘 가고 있어요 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기름이 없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름이 없는 걸 보고 기름이 없다라고 얘기했더니 차가 잘 달리고 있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라고 답변이 오는 거죠. 근데 실제로 제가 봐도 차가 잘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할 말이 없죠. 차가 잘 달리고 있는데 기름이 없는 걸 뻔히 알고 있는데도 차가 싱싱 달리고 있으니까 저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근데 여전히 기름은 없어요. 예. 기름이 없어서 기름이 없다라고 계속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죄송하지만 저는 계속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기름이 없으니까 기름이 없다라고 설명하는 게 저는 맞는 거죠. 자, 기름이 없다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예, 차가 계속 잘 달리고 있으니까 계속 욕먹는 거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저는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어요. 예, 지금이 과해요. 지금이 과한데 일봉이 저가 지키면 뭐 어쩔 수가 없어. 일봉이 저가 지키고 안 떨어지겠다고 우겨버리면 예, 뭐 할 얘기가 없는. 이런 미친 상황에서도 올라가겠다라고 하면, 예, 뭐 분석이 안 맞는다고 한들 제가 뭐 할 수 있는 얘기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일목은 볼 게 없죠. 일목은 뭐, 예, 볼 게 없어요. 잠깐만요. 더 볼 게 있나? 지금 보여드릴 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금요일 종가가 어디서 끝나느냐? 지금 저는 그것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예, 전부 과열이기 때문에 뭐 과열이면 뭐 별거 아닌데, 과열도 별거 아닌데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할 얘기가 없어요. 그냥 지금 자체가 너무 심하게 높은 거예요. 예, 너무 심하게 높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에서 상방 이야기를 꺼낼 수가 없다고. 그게 제 입장입니다. 그걸 감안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틀렸다 맞았다가 아니라 예, 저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요. 뭐 분석이 잘못됐다, 안 맞는다, 그럼 모두 다 수용해야 돼요. 실제로 증시가 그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근데 포기할 수는 없어요. 예, 왜냐? 이 구조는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목을 좀 볼게요. 일목은 이거지. 자, 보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까지 온 거예요. 이 정도까지. 여기를 넘느냐 못 넘느냐가 관건이에요. 예, 여기를 넘으면 의미가 있는 거고, 여기를 못 넘으면 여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로. 그러니까 지금은 고점을 넘던지 322.66으로 가든지, 예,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돼요. 이 구조 자체가 그렇게 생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얘는 여기를 넘든지 아래로 처박든지 해야 돼요. 와, 지금 이게 지금 여기인데 300에서 여기를 갈 거라고 사실 생각을 못 하죠. 예? 저는 생각을 못 합니다. 저기서 저길 갈 거라고 어떻게 생각하나요?
예. 그러니까 이걸 보고 솔직히 황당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로 올 자리인가? 예. 자, 보시면, 예. 아침에 이 데드 자리까지 왔다가, 예, 벗어났어요. 자, 이제 남은 거는 이 고점을 넘느냐 마느냐죠. 이 고점을 넘느냐 마느냐. 데드 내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예. 여길 넘겨버리면 이제 일봉은 내일은 볼 게 없는 거죠. 볼 게 없어요. 지금 상승을 시켜놔서. 나머지 봉들은 고려 대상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내려가야 데드 값이 의미가 있는데 올라가면 위에 아무것도 기준이 없어요. 368, 지금 398, 30호, 네, 30호를 내려요. 죽어도 시가를 안 줘요. 네? 이주봉의 시가를 죽어도 안 내준다고. 무너지니까. 보시면 안 내줍니다. 보세요. 시가를 안 내줘. 무너질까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여기가 무너지면 무너지는 거니까 안 내준다고요. 여길 가야 되는데 다 틀어막고 있어요. 그것도 4조 원으로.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답답하고요. 머리가 아픕니다. 자, 오늘 밤에 이벤트가 두 개 있다 그랬죠? 예, 두 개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은 어차피 갭이기 때문에, 상승 갭이든 하락 갭이든, 네. 저는 갭이 나올 거라고 해요. 보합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악재든 호재든 둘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FOMC는 악재는 아닐 것 같고요. 네, 이거는 저는 악재는 아닐 거라고 봐요. 지금까지 예, FOMC 가지고 뭐 지들끼리 다 알고 다 공유하는 게 악재가 될 수는 없겠죠. 지금 예, 이란하고 미국하고 예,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예, 저도 이제 들은 얘기니까 참고 삼아만 들으세요. 자, 이스라엘이 이란을 폭격해요. 예, 핵시설을 공격하잖아요. 예, 근데 피해가 별로 없대요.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공격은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피해가 잘 발생하지 않는 거죠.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가 지하에 있잖아요. 예, 지하에 기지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폭탄을 이렇게 떨어뜨려도 여기까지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이스라엘의 문제는 이거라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공격하려면, 예? 이렇게 공격하려면 13톤짜리를 써야 된대요. 13톤. 맞나? 예, 하여튼 이걸 써야 된대요. 근데 이스라엘 전투기는 저걸 못 실어요. 예? 이스라엘 전투기는 13톤짜리 폭탄을 전투기에 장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스라엘한테 폭탄을 줘도 이스라엘은 이 폭탄을 가지고 공격을 못해요. 예. 전투기가 이거 달고 못 떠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폭격기가 있대요. 예. 얘로 해야 된대요. 네? 그러니까 미국 폭격기를 가지고 이 13톤짜리 예, 폭탄을 장착하고 가서 이란한테 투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핵시설을 공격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아마 논의되고 있는 게 이걸로 보여요. 예, 미국이랑 이스라엘이랑 협의하는 게 이거라는 거죠. 예, 이스라엘이 미국한테 핵시설을 공격해야 되는데 우리 걸로 안 되니까 니네 것 좀 어떻게 해줘, 참여해줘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그죠? 그럼 이제 미국이 이거에 참여하게 되면 참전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기존에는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면 이제는 이스라엘, 미국 연합군 대 이란의 싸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예, 미군 기지랑 그 다음에 호르무즈 해협, 예, 여기를 이제 예, 공격 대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스텝이라고 봐요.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스텝. 미국이 핵시설을 제거하기 위해서 작전에 참전한다. 그러면 이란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걸 예, 적대 행위로 간주해서 반대로 이제 예, 보복을 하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이란이 미국이 뭐 무서운 줄 모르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차피 미국은 이란이 어떻게 생각하고 말건 참전하게 되면 공격을 받을 거니까 이런 행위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오늘 밤에 뭐 보복한다고 계속 내용이 나오던데 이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어느 정도 수준인지. 기존 수준이면 사실 시장에 영향 없을 거고요. 기존의 수준을 넘는 뭔가 서프라이즈한 예, 상황이면 증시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죠. 예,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있잖아요. 증시 실적 발표할 때 서프라이즈도 있고, 예, 또 뭐 있죠? 어닝이 있고 하나 더 있었는데 예상치 하회가 있고 예상치 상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상치 하회는 지금 수준, 지금 수준으로 그냥 무인기 몇 개 보내고 미사일 몇 개 보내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예상치 하회일 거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뭐 얘기 들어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기존의 그 보복을 통해서 이게 지금 뭐라 그러죠? 그 방어 시스템? 방어 시스템 이름이 있던데, 그 방어 시스템에 대한 약점을 뭐 많이 파악했다라는 뭐 그런 얘기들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거를 약간 회피할 수 있는 뭐 그런 수준의 보복이 나올 수 있다면 어쨌든 예, 시장에 영향을 줄 정도에 도달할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추정은 해봅니다. 예, 확신은 없어요. 저는 뭐 전쟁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이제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예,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는 거랑은 조금 다른 거죠. 예? 뉴스에는 이란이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고 이스라엘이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란이 곧 항복한다라는 식의 내용이 돌고 있다면, 실제로는 이스라엘이 공격했는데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자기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성과에 도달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그런 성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제 미국과 협업을 해야 되는 거고, 미국이 협업을 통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13톤짜리 폭탄을 가지고 벙커버스터라 그러나요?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만약에 이란에 공격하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히면 결국엔 이란도 미국이랑 적대적인 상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뭐 호르무즈 해협 봉쇄라든가 미군 기지에 대한 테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고리처럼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죠. 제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원하거나 아니면 미군 기지를 공격하거나 그런 건 사실 저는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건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분석을 하는 사람인데 뭐 이런 거 발생해가지고 곱버스 올려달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런 가능성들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호르무즈 해협 봉쇄도 미군 기지에 대한 공격도 사실 되게 무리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미국이 참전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가게 되면 쥐가 고양이를 물듯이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싶은 거죠. 그 전에 이와 별도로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을 한다고 떠들면서 어쨌든 중국 대사관에서 자국 국민들 대피시켰으니까 어쨌든 뭔가 벌어지긴 벌어질 것 같아요. 근데 기존 수준은 아니니까 대피시키는 거겠죠. 기존 수준으로 공격하는 거면 어차피 별일 아니니까 중국 대사관에서 대피하라고 하지는 않았을 텐데 그 이상, 그러니까 예상치는 상회하기 때문에 어쨌든 대피를 시키는 거라 뭐 오늘 밤 이후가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외국인이 콜매도가 얼마냐면 280억이에요. 예? 콜매도가 280억입니다. 280억. 이게 콜매도예요. 콜매수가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개인은 한 160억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그 현물과는 조금 다른 형태인 거죠. 현물은 서로 아무것도 없잖아요. 옵션 만기 지나고 아무것도 없어요. 예, 매수한 것도 없고 매도한 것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선물도 없어요. 응? 선물도 없고 현물도 없다고. 사거래일 동안에 거래 내역 보세요. 그러면 현물도 개인이 샀고, 개인이 샀어요. 개인이 판 게 아니야. 개인 샀어. 그리고 선물도 없어. 누적으로 보면 없어요. 근데 옵션만 콜매도 300억 정도, 280억에 개인이 160억 정도 매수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증시는 오르고 있는데 돈은 약간 아래쪽으로 배팅을 하고 있는 모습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게 진짜 의미가 있다라면 오늘 밤에 이벤트가 뭔가 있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오늘 밤에 이벤트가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미국이 참전하냐는 사실 오늘 밤에 결정될 내용은 아닌 것 같아서 그거는 약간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고, 그 전에 오늘 밤 이제 이란의 이벤트가 발생하느냐 발생하지 않느냐, 발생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이스라엘에 영향을 주느냐, 그 영향을 주는 게 국제시장에 영향을 줄 만큼의 메시지를 담고 있느냐, 뭐 그 정도 확인하고요. 만약에 이게 진짜 그 정도의 위력이 있는 거라면 내일 아침 시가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그 건물 하나에 미사일 하나 떨어지고 끝나는 그런 수준이라면 상승세가 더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 이 등가로만 시작하면 저는 하방도 상방도 둘 다 애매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딱 등가로만 시작하면 이건 상방도 아니고 하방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태가 될 것 같고, 진짜 올라가고 싶으면 갭상승을 하고 나서 아래꼬리 달고 감아 올리는 방법을 쓸 것 같고, 반대로 갭하락이 나오는 상황이 오면 무너질 수도 있다고 봐요. 예. 개인적으로 너무 어려워요. 예? 이거는 뭐 그냥 제가 깡패랑 마주한 느낌이에요. 응? 조직폭력배랑 저랑 <laughs> 싸우는 느낌이라고. 뭐 게임이 안 돼요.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다 하는 거니까. 뭐 차트가 어떻게 생겼건 뭐 구조가 어떻게 됐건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니까 너는 꺼져, 이런 분위기라 <laughs> 분석하면서도 진짜 어려움을 느낍니다.
예, 이 곱버스 투자자분들이 이 영상을 그래도 보시잖아요. 예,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저도 보고 있으면서 한숨이 나올 때가 많아요, 요새는. 예? 왜냐? 인위적으로 뭐 저가를 막 지켜보려고 이러니까, 뭐 이런 건 사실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가가 392.45인데 392.64 뭐 이런 식으로 지키니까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제 입장에서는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더군다나 아침에 현물도 잘 사고 있고 시가도 저렇게 낮았는데, 저가를 지키고 올리는 걸 보면, 진짜 뭔가 단단한 세력, 대단한 세력이 들어와서 관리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하고 싶은 내용은 제가 카페에 게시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